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캡틴입니다. 자, 어제 영상 잘 보셨죠? 저희 이제 주 초반까지는 강세장을 이끌었고, 이더리움도 강세를 보이면서 알트 전반적으로 월요일, 화요일까지는 큰 급등이 많이 나와줬습니다. 그래서 아비트럼도 한 30% 정도 수익을 보면서 나왔고, 추가적으로 어제는 1인치 네트워크를 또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잘 챙겨갔습니다. 현재 남아있는 코인은 앵커 코인이죠. 앵커도 현재 수익 중인 상태로 들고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일단 주 후반에 시장이 반등이 나와줄지 아니면 다음 주 정도의 시장 반등이 나와주게 된다면 이 고점 구간들을 돌파를 하게 되면서 57원에서 56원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이니까 계속해서 보유 의견을 드리고요. 추가적으로 주말 동안에 만약에 하락이 나오게 된다면 추가 매수를 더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. 단순하게 저희가 차트 보고 들어간 이런 코인은 아니죠. 당연히 아실 겁니다. 세력들의 매집과 그리고 이 앵커가 어떤 코인인지에 대해서 정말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은 텔레그램방 참고해 주시고요. 일단은 좀 더 하락이 나오게 된다면 오히려 저희는 어차피 수익 중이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해서 비중 확대 전략을 갖고 들어갈 예정이고요. 그리고 시장 분위기랑 여러 조건들이 있죠. 그래서 시장 분위기, 차트를 보고 들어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시장 분위기 여러 조건들이 부합을 했을 때 좀 늦으면 다음 주 정도까지 해서 스택스를 다시 한번 더 들어갈 예정입니다. 스택스를 왜 들어갔는지 이런 투자 포인트들은 오늘 오후에 이렇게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제 다오에서 투표를 하게 되는데요. 결국 스택스라는 게 채굴자와 연관성이 되게 많이 있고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또 스택스와도 연관성이 분명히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 글들을 쭉 한번 살펴보시면 그래도 왜 우리가 이런 스택스를 투자 포인트를 갖고 진입을 하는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반감기에 대한 이슈 그리고 이 투표가 왜 진행되는지 정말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거 꼭 참고해 주시고요. 그리고 대략 한 2650원에서 2700원 구간들, 변곡 구간에서 저희가 들어갈 겁니다. 이 구간 가격대에 올라왔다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. 시장 분위기와 여러 부분들을 체크를 하고 들어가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시장 분위기를 보고 이제 저희 방에서 추천드릴 예정이니까요. 또 이번에 들어갔을 때 또 수익 한번 또 크게 한번 보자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어제 말씀을 드렸던 주요 내용들은 주 초반과 주 후반에 대해서 간단한 원리를 말씀을 드렸습니다. 지금 월요일, 화요일까지는 alt pumping이 나와줬지만, 그리고 어제 오후, 그리고 오늘도 그렇고 시장이 좀 어수선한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제가 그저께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현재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된 리스크가 이 불확실성이 현재 시장에 녹아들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오늘 오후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제 6시 정도 전에 나왔던 내용인데 푸틴이 우크라이나 영토 할양을 전제로 해서 트럼프와 휴전 논의를 의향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되게 긍정적인 이슈죠. 근데 오늘 이전에 나왔던 뉴스들을 체크를 해보게 되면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의 공습경보 발령, 이거는 오늘 방금 나온 뉴스고요. 그리고 키이우 미국 대사관 대규모 러 공습 가능성, 직원 대피 지시, 자, 이런 얘기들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런 뉴스들이 계속해서 길어지게 되면 면역이 생기게 되면서 시장은 아무렇지도 않을 겁니다. 하지만 이 미국 대사관을 이제 공습을 한다라는 부분들은 정말 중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사실상 당분간은 조금 조정 가능성을 열어두고 봐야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.
현재 금 가격을 보게 되면 조금 떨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시장의 자금들이 어느 정도 변화가 생길 수 있는 구간들이라서 어떤 일이 발생될지 모르는 이러한 상황이다 보니까 제가 관망을 하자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겁니다. 자, 우리는 도박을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. 우리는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있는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비중을 줄여 나가거나 차익 실현해 나가면서 우리가 현금 비중을 조금 더 늘려놓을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하지만 지금 비트코인은 홀로 또 쭉쭉 치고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비트코인이 올라간다고 알트코인이 전반적으로 움직이는 건 아니라는 거 이제 여러분들도 충분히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특히 주말간에 이 옵션 상장에 대한 부분들이 이슈가 또 이런 기대감이 현재까지도 반영되고 있는 분위기이고, 이제 만기라는 게 또 분명히 있기 때문에 금요일 전후로 해서 어느 정도 변동성이 좀 더 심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일단은 현재 어떤 일이 확실하게 발생돼서 시장에 악재로 작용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. 하지만 이런 시기일수록 관망을 대부분 많이 합니다. 개인들이 관망을 하는 게 아니고요. 돈이 많은 이런 고래들도 관망을 많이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고 낙폭은 커지고 시장에서 올라가는 코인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이유이기도 하죠. 일단은 이렇게 저희가 이번 주 후반은 어떻게 또 어떤 전략을 갖고 매매에 임할지 이런 부분들을 오늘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요. 오늘 스택스 설명이 주요 내용인데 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, 추가적으로 우리가 어떤 코인을 매수를 해서 또 30, 40% 이상씩을 또 수익 볼지는 제가 계속해서 매일매일 분석을 하고 있으니까 또 내일 종목들 선정이 되면 저희 텔레그램 방에다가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흐름을 지켜보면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 게 있으면 바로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